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독교 정통 교리 성례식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성례식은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세례와 성찬이 있습니다. 성례식은 은혜 언약의 표징인데요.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전적으로 의존하지요. 그래서 이 성례식에서 시행하는 그 의식과 그 실체는 영적인 관계가 성립됩니다. 그래서 성례식은 성례식을 시행하는 사람의 거룩성이나 받는 사람의 거룩성이나 성례식 자체의 거룩성에 기초하지 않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성에 기초합니다. 그래서 성례식은 그렇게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기초한다. 그래서 이 성례식을 통해서 신자는 세상 사람과 구별되는 하나의 표징을 갖게 되죠. 그러면 이제 세례를 봅니다. 세례. 세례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세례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신자가 믿음으로 받는 신앙의 외적인 표징이 있죠. 표징이 있죠. 예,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신자들이 세례는 믿음으로 받는 거죠. 예, 맞습니다. 믿음으로 받는 거요. 근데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고 세례는 가시적 교회의 회원으로서 가입되는 일종의 절차의 의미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세례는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세례는 신자가 자기 신앙의 고백이고 또 그것으로서 믿음의 외적인 표징을 받는 의미도 하나 있지만, 두 번째는 가시적 교회에 엄숙하게 가입하는 하나의 절차, 방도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례는 그리스도에게 접붙임 바 되는 것이고, 이것은 이제 개인적인 사적인 의미라면은 이건 공적인 의미죠. 예, 그런 이제 그래서 이 사적인 의미는 개인 신자와 관계된 의미라면 이것은 교회와 관계된 의미예요. 교회가 신자를 받아들이는 성경이 증거하는 가시적인 형태가 그거예요. 세례. 그래서 어찌됐건 개인적인 부분도 있고 그렇죠. 예, 그리고 공적인 부분도 있으나 그 세례가 가지고 있는 구원론에 있어서, 구원의 서정에 있어서 세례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칭의입니다. 세례는 칭의와 연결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한 번 받죠. 한 번. 한 번. 한 번 받아요. 그래서 세례는 한 번 받는 것이죠. 두 번 받는 거 아닙니다. 한 번만 딱 받는. 재세례는 안 됩니다. 그래서 세례는 평생에 한 번 받는 거다. 칭의가 한 번 받는 거기 때문에. 예. 그건 성화하고 연결되는 성찬이 또 그렇죠. 성찬은 매번 받죠. 성화와 연결되기 때문에. 예. 좀 이따가 다시 얘기하지만 다시 돌아오면 세례는 신자가 받는 신앙의 외적 표징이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제 성례식인데 이것이 이 두 가지가 새 언약의 성례식인데 은혜 언약의 외적 표징입니다. 외적 표징이고 이것은 이제 신약 시대에 그렇죠. 구약 시대에는 요 세례와 성찬이 밑에다 쓸까요? 세례는 구약 시대는 할례, 성찬은 유월절에 만찬, 네, 이렇게 예, 있어요. 이런 의식이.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구약의 경륜 시대의 의식이고 새 언약은 세례와 성찬. 그래서 구약의 모든 그 의식법은 폐지됐으나 새 언약에서 그것이 경륜의 차이로 인해서 방식의 차이가 있는 거죠. 할례가 세례로 대치되고 유월절의 만찬이 성찬으로 대치돼요. 그러나 본질은 같다. 이 두 가지는 본질은 같다. 본질은 동일하다. 예. 본질은 동일합니다. 세례와 할례, 성찬과 유월절은 구속 계시의 경륜상의 방식의 차이는 있으나 본질은 같아요. 같은 걸 의미해요. 같은 거예요. 그냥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은혜 언약의 외적인 표징이다. 구약은 할례, 신약은 세례. 구약은 유월절의 만찬, 신약은 성찬. 됐죠? 그래서 이제 은혜 언약의 외적인 표징으로서 이제 새 언약의 신자들은 세례를 받고 가시적 교회에 가입이 되죠. 또 본인도 믿음이 있으므로 믿음으로 세례를 받아야 되고, 이런 곳에서 이제 교회는 잘 이렇게 헤아려서 살피고 세례를 베풀어야 되겠죠. 두 번째 성찬인데요. 성찬은 매번은 일평생에 많이, 예, 숫자를 헤아릴 수 없는 많이, 뭐 한 달에 한 번 하는 교회도 있고, 뭐 한 달에 1년에 네 번 하는 교회도 있고, 다양하게 있고요. 뭐 교회 역사 가운데 매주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성찬의 매년의 횟수는 교회가 정할 일입니다. 그래서 성찬의 횟수는 교회가 정할 일에서 고정된 건 아니고요. 그러나 그 의미는 아까 얘기했는데 성화와 연결되어 있어요. 성화와. 세례가 칭의와 연결되어 있다면 성찬은 성화와 연결되어 있다.
그러나 기억해야 될 건 이 두 규례가 다 그리스도께서 직접 명하신 거예요. 세례는 주님께서 승천하실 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사도들이 그대로 받아서 새 언약의 교회에 가입하는 절차로서 신자들은 또 믿음의 표징으로서 구약의 할례를 대체하는 세례를 준 거고, 성찬도 마찬가지죠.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 전에 그 잡히시던 날 밤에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단지 기념으로 멈추지 않고 영적으로 임재하는 그리스도께서 그런 어떤 깊은 의미가 있는 그 성례를 제정하셨어요. 이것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셨습니다. 제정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기억하고, 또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혜택을 우리가 보이는 말씀으로 받고 영적인 양식이 되는 거죠. 보이는 말씀으로서. 또 그 그리스도의 신비한 몸에 속해 있는 신자들의 교제, 성도의 교제 의미도 성찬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찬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계속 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의식이죠. 그때 이제 성찬의 형태는 빵, 포도주가 있죠. 포도주가. 이것에 대해서 이제 정통교회는 영적인 임재설로, 임재설. 로마 카톨릭의 미신적인 거와 반대됩니다. 화체설. 화체설. 정말 이것이 예수님의 몸이고 피다. 진짜로 라고 말하는 건 미신이죠. 그냥 빵이죠. 우리가 먹을 수 없잖아요. 어떻게 살과 피를 우리가 진짜 사람의 피를. 아니죠. 그거 아니고 그냥 그대로 빵과 피로 남아있고 우리는 빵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는 거예요. 그건 변함이 없어요. 이 물질은, 빵과 포도주라는 물질은 변함이 없어요. 그러나 영적으로 임재하신다. 이게 우리 교리고, 화체설은 뭐냐면 로마 카톨릭 교리인데 이게 진짜 빵이고 진짜 포도주라는 식인데 이건 미신입니다. 아니잖아요. 무슨 진짜 빵이에요. 빵. 아니 진짜 무슨 진짜 살이에요. 그냥 빵이지. 무슨 진짜 피예요. 그냥 포도주지. 어떻게 피를 먹어요? 포도주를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어떤 상징하는 것이 있는데, 다만 그러나 기념 정도로만 의미가 축소되지 않고 그리스도인의 성화와 연결돼서 이것은 영적인 임재설이 되죠. 보이는 말씀이죠. 그래서 성화와 연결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성찬이. 매번 그렇게 성찬을 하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의미가 있어요. 그것은 신자들의 성화와 연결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성화가 되는 형태다, 신자들. 근데 성화가 뭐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죽을 때까지 성찬에 임하면서 신자들의 신앙이 자라는 거죠. 성찬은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성례식 간단하게 했어요. 은혜 언약의 표징, 외적 표징이고 새 언약에서 두 가지만 있습니다. 세례와 성찬. 세례는 신자가 믿음으로 받는 신앙의 외적 표징도 되면서 그건 사적인 의미고, 공적으로는 가시적 교회의 회원으로 가입되는 절차이기도 하고, 그 의미는 아까 얘기한 은혜 언약의 외적 표징이 중요하고요. 성찬은 매번 받습니다. 즉 세례는 평생에 한 번이지만 성찬은 교회가 매번 성찬을 베풀면 참석해야 합니다. 꼭 참석하셔서 성찬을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무흠한 입교인이라 했는데 그것은 이제 실제로 굉장히 크게 범죄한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감옥에 가기로 뭐 예정된 사람, 이런 사람들은 성찬에 참여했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 외에는 일반적으로 성찬에 참여합니다. 이 무흠함이라는 것이 너무 엄격한 기준이 돼서는 안 되고요. 믿음으로 다 참여할 수 있죠. 세례와 성찬이 새 언약의 성례식이다. 유일하게 남은 이 두 개가 새 언약의 의식법이에요. 새 언약의 의식법. 이 두 가지가 유일하게 새 언약의 의식법입니다. 예. 그리고는 없어요. 구약의 의식법은 다 폐지됐고, 뭐 유월절, 뭐 칠칠절, 뭐 맥추절 다 폐지됐어요. 뭐 그리고 그때 제사제도 다 폐지됐어요. 새 언약의 유일한 의식법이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